이천십이 K 드라마 스타 어워즈 특별상 부문 악역상
남자분?
윤용현 씨, 문보령 씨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용현 씨는 짝배, 자이언트 등 다양한 드라마에서 주인공을 위기에 빠뜨리는 악역 연기로 얼굴을 알리셨죠. 올해 에스비에스 드라마 샐러리맨 초한지를 통해 또 한 번의 맛깔스러운 연기력을 선보이셨습니다.
네, 아주 맛깔스럽습니다. 그리고 문보령 씨는요, 일일 드라마 별도 달도 따줄게를 통해서 차가운 가슴과 뜨거운 야망을 가진 악녀 차경주 역을 연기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laughs> 아, 연기생활 이십오, 이십오 년여 동안 여자 배우들한테 죄송합니다. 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많은 스타, 여성 스타분들은 저한테 거의 맞, 맞지 않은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최고의 스타가 되신 분들 중에서 저한테 강간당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렇게 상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니 얼마나 좋은 직업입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런 좋은 시상식을 마련해준 염홍철 대전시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탤런트협회 우리 이효정 선배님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대한민국의 드라마가, 한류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밑바닥부터 다져놓으신 지금 저희 대한민국 탤런트협회 연기자협회 선배님들께서 많이 와 계십니다. 이 선배님들한테 다시 한번 큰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 협회 선배님들께서 많이 방송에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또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도 갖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작가 선생님들 그리고 감독 여러분들께서도 이, 저의 작은아마 이 조그만 그, 그, 이 소원이 항상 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많은 작품이 좀 나왔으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를 지지해 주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저를 뒤에서 밀어주는 저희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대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